이게 등기부등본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그, 그 거기에 대한 이력이 모두 다 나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, 어, 보면은 댓글이라고 이렇게 있거든요. 네, 댓글 보면은 댓글 달리는 게 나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좋아요 누르고 이거 누르고 네, 이렇게 저는 다 달거든요. 시간 있으면. 그래서 이렇게 저는 다 다는 편입니다. 그리고 좀 예전에는 댓글에 굉장히 민감해가지고 악플 달리면은 지우거나 이제 막 맞대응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 제가 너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다들 이해해 주시고 넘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블로그 카페 링크 없어요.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고, 예. 아니 디스플레이라고 버젓이 회사명인데 전자라고 그러질 않나, 희망퇴직을 명예퇴직이라고 하질 않나, 공부 좀 하고 오세요. 엄연히 다른 단어입니다. 이러면 이제 제 댓글로 이제 아, 죄송합니다. 네. 제가 퇴사한 지가 오래돼서 멍청해서 그렇습니다. 이러면은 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합니다. 혹시 유튜브 찍으신 거 있으세요? 네. 네. 있으시면 네, 구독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대부분 그 다음에 댓글 안 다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런 분들의 특징은 다 유튜브가 없어요. 다 계정이 새로운 계정이거든요. 저, 저 없는 거는 거의 다. 그래서 이런 분들은 크게 전 예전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별로. 뭐 이런 게 밤에 글씨 쓰는 거 어떤 프로그램인가요? 이런 거 답변해주면은 팬이 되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어, 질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혹시 지성님 세 분 뽑아주셔야 되는데 저는 두 분 뽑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혹시 두 분 뽑아주시면은 강의 끝날 때 네, 네네네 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잠깐 오 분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